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고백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지극히 크고 놀라운 사랑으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그 보혈의 은혜 안에서 그 사랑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율브린너라는 배우를 혹시 아십니까? 사진으로 보여드리죠. 바로 저분이 율브린너입니다. 삭발한 머리, 강렬한 눈빛, 카리스마가 철철 넘쳐나는 배우입니다. 이 율브린너라는 배우를 일약 스타덤에 올려놓은 영화가 있는데요. 바로 왕과 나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한국에서 왕과 나가 개봉했을 때 만들었던 포스터입니다. 이 영화에서 율브린너는 태국의 왕 역할로 나옵니다. 왕으로 나온 율브린너의 상대 역할 나에는 안나라고 하는 여자가 나오는데요. 데보라 커라고 하는 배우가 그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율브린너는 왕실의 영어를 가르치기 위해서 방콕으로 온 영국의 젊은 미망인 안나와 함께 지내면서 처음에는 서로 잘 이해하지 못하지만 점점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며 이해하게 되고 또 용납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고 결국은 서로에게 없어져서는 안 될 중요한 존재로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는 내용이 바로 왕과 나라고 하는 영화의 내용입니다. 이 영화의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왕과 나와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하고 어떻게 성장하는가가 이 영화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들이 왕과 나라는 영화를 찍고 있는 사람인 줄 믿으십니까? 바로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과 내가 찍고 있는 영화죠. 여러분, 그 영화 잘 찍고 계신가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예수님과 나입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나의 왕이 되시고, 나의 친구가 되시고, 나의 치료자가 되신 예수님과 깊은 만남과 사귐 속에 여러분은 하루하루 변화되며 성장하고 계신가요? 얼마나 그를 닮은 모습으로 하루하루 자라나가고 계십니까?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그의 영광을 보고 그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자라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당시 사람들에게 미움받던 세리라고 하는 직업을 가진 마태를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시는 내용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을 만나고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이 말씀에는 어느 날 예수님과 마태 사이에 있었던 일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우리 모두와 예수님 사이에서 있었던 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성찬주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예수님께서 나에게 하신 놀라운 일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그래서 그 일의 축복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구 절 말씀부터 다시 한번 보시죠. 마태복음 구 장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우리가 오늘 나누는 마태복음에는 이 제자의 이름이 마태 이렇게 되어져 있지만 같은 내용으로 기록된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는 이름이 레위로 되어 있습니다. 이 두 이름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한 사람을 가리키는 이름이죠. 마태는 헬라식 이름이고 레위는 유대식 이름입니다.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아람어, 헬라어, 히브리어가 함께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이렇게 다양한 것이 자연스러웠죠. 마태의 직업은 세리였습니다. 세리는 로마 정부에 붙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세금을 징수하고 그것을 걷어들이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당시 세리에게는 따로 월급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걷어들인 다음에 로마 정부에다 줘야 될 돈을 주고 나머지 돈을 자신의 월급으로 가져갔죠. 그러니까 당시 세리는 과도하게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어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의 접촉을 부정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사람들과 접촉하고 로마 돈을 만지는 세리들은 종교적으로도 부정한 사람 취급을 받았습니다. 이런 이유로 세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증오의 대상이었죠. 로마에 붙은 매국노요, 자신들을 착취하는 악독한 인간이요, 함께 지내서는 안 되는 더럽고 부정한 사람으로 세리를 취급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세리 마태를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하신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이 마태를 제자로 부르는 구절의 짧은 말씀 속에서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주목해서 보실까요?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라는 부분이 참 은혜롭게 다가왔습니다. 구체적인 이름이 나오고 구체적인 장소가 함께 언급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부르심은 대충 여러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올 테면 오고 말 테면 말하라 하는 식의 부르심이 아닙니다. 미국 마트에는 그런 사람들이 없는 것 같은데요. 한국 마트에는 시장 문화에 익숙한 한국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어필하기 위해서 자, 오세요, 오세요. 지금부터 싱싱한 고등어가 세 마리 만 원, 세 마리 만 원, 빨리 오세요. 안 오시면 후회합니다. 이렇게 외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소리를 들은 주변의 사람들이 마치 먹이를 발견한 독수리처럼 그 사람 주변으로 막 몰려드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예수님의 부르심은 그런 것과는 차원이 완전히 다릅니다. 예수님은 아주 정확하게 세관에 앉아있는 마태를 보시고 그를 콕 찍어서 부르셨습니다. 그곳에 수없이 많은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그렇게 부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르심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부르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까? 예수님의 부르심은 우리들을 향한 아주 인격적인 깊은 부르심입니다. 우리 모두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인격적으로 부르신 것이죠. 그래서 참고로 사실 그 부르심에 대한 믿음의 반응도 각각일 수밖에 없습니다. 내 배우자가, 내 부모가, 내 형제, 자매가 그 부르심에 대신 반응해 줄 수 없는 것이죠. 저는 이렇게 예수님이 나를 정확하게 알고 내 상황도 정확하게 알고 내 이름도 부르며 나를 부르신다는 사실이 너무 깊은 사랑으로 다가왔습니다. 누가 우리를 이렇게 알아주겠습니까? 여러분, 누군가 내 이름만 불러줘도 힘이 될 때가 있습니다. 제가 군대를 다녀와서 복학을 했는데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어색하게 후배들 사이에 끼어 앉아서 멀뚱멀뚱 앉아 있는데 먼저 복학한 친구가 문을 들어오면서 창재야! 이렇게 이름을 불러주면서 제 어깨를 툭 치는데 눈물 나는 고마움을 느낀 일이 있습니다. 복학해서 어색한 내 상황, 내 이름을 알아주는 사람의 소리가 큰 힘이 된 것이죠. 예수님은 어둠 속에서 방황하며 죄인으로 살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외롭고 힘들고 지치고 누구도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을 것 같은 자포자기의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내 이름을 아시고 나의 처한 상황을 아시는 예수님이 따스한 부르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나에게로 오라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나 사이에 있었던 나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이 복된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나를 부르셨다. 나를 어둠 속에서 불러내셨다. 내 이름을 부르며 나를 기억하셨다라는 이 축복된 사실을 나의 마음속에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신 왕의 부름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신랑의 부름입니다. 우리를 그러한 부르셨음으로 기억하며 그 부르심의 따스한 감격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다양한 모든 상황들 속에서 저와 여러분을 콕 찍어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 것이죠. 이 특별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도 보실까요? 마태복음 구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님은 마태를 부른 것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태의 집에 가셔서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그냥 국밥 한 그릇 뚝딱 해결하고 헤어지는 차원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만찬입니다. 잔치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팔레스타인 지방에서의 전통적인 식사 방식은 우리처럼 식탁에 앉아서 수저, 젓가락 들고 먹는 식이 아닙니다. 쿠션을 이렇게 끼고 누워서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함께 식사의 교제를 나누는 것이죠. 꽤 긴 시간이 허용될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식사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식사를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은 먹는다라고 하는 단순한 의미를 넘어섭니다. 깊은 친밀감을 가지고 인격적인 교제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의미이죠. 마음을 터놓은 공동 운명체, 한 공동체라는 의미를 갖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세리 마태의 집에 간 것이 불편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니, 대다수의 사람들이 아마 불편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일 절에 바리새인들은 그 불편해하던 사람들의 대표라고 할 수 있죠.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있던 랍비인 예수님이 세리 마태의 집에 들어간 것도 불편한 일인데 거기에 한술 더 떠서, 아니 여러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누워서 식사를 한다고? 아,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옆에 있던 제자들에게, 야, 너희 선생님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느냐? 이러면서 야단을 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랍비의 전통에서 제자들을 책망한다라고 하는 것은 스승을 책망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의 행동이 부끄러운 행동, 부적절한 행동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은 마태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야, 마태야, 내가 너를 부르긴 했는데 분위기가 참 안 좋네. 세리인 너를 불러서 그런가 보다. 야, 빨리 짐 싸라. 얼른 뜨자. 예수님께서 부끄러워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마태가 일어나 자신을 따른 것을 예수님은 자랑스러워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보란 듯이 드러내어 함께 식사를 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마태가 그를 따르는 제자가 된 것을 너무나 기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마태를 자랑스러워 하셨습니다. 그래서 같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아주 즐거운 만찬의 자리를 가지신 것이죠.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좋습니다. 예수님은 마태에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 그렇게 하셨죠. 예수님은 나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짤막한 글입니다. 이것이 시처럼 되어 있는데요. 제목이 아들이란 이런 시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 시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들이란 낳을 땐 일촌, 대학 가면 사촌, 군대에서 제대하면 팔촌, 애 낳으면 동포, 이민 가면 해외 동포, 잘난 아들은 나라의 아들, 돈 잘 버는 아들은 사돈의 아들, 빚진 아들은 내 아들, 아들 사랑해. 이게 그 시의 내용이죠. 여러분, 언제 그 사람이 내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내가 잘 나가고 인기 있을 때는 그 사람이 내 사람인지 잘 모릅니다. 그 사람이 나와 정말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인지 그때는 모르죠. 하지만 내가 망할 때, 내가 비천할 때, 내가 왕따 당할 때, 내가 높은 위치에 있다가 꼬꾸라질 때, 내가 미움받을 때, 내가 오해받을 때, 그때 내 옆에 남아있는 사람, 나와 함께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이 진짜 내 사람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나를 손가락질해도, 사람들이 나에게 돌아서도 묵묵히 내 옆에서 내가 비난 듣는 것을 아무 상관없어 하는 사람이 진짜 내 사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부모는 그런 존재죠.
부모는 성장하면서 자녀와 점점 멀어지는 것 같지만, 또 잘 나갈 때는 잘 모르지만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결국 내 아들 하는 것은 부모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부모만큼, 아니 부모보다 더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은 분이 계십니다. 언제나 내 편인 분이 계십니다. 아니 저런 사람도 예수를 믿는단 말이야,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해도, 아니 저런 인간도 목사를 한다고 말세네 말세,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나의 손을 언제나 꼭 붙잡아 주시며 나를 향해 웃음 지어 주시는, 나는 네가 부끄럽지 않다, 나는 네가 내 자녀인 것이, 내 친구인 것이, 나의 종인 것이 너무 자랑스럽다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이 세상 살아갈 때 위로받으시길 바랍니다. 격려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결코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십니다. 오히려 우리가 세리처럼 죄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가슴치며 몸부림치며 연약함 속에 어떻게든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애쓸 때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자랑스러워하십니다. 세상이 우리를 이해 못하고 조롱해도 예수님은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그런 예수님의 위로와 사랑에 깊이 잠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 이 세상의 모든 어려움들을 헤쳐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십이 절 말씀 함께 보시죠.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예수님은 이 말씀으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만찬을 나누는 것을 지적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자신이 이 땅에 온 목적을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병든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한 것 같이 아무런 구원의 소망이 없는 죄인들의 구세주로 이 땅에 오신 것을 밝히 드러내신 것이죠. 예수님은 이 땅에 구세주로 오셨습니다. 죄로 인해 죽어가던 우리들을 위해서, 아니 죽어가는 줄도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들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는 흡사 잘 사는 것 같지만 사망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인생의 숙명을 짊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무리 사랑한다고 말해도 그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는 우리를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셨고 결국 우리의 모든 죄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아들을 올려드리는 그와 같은 엄마의 시를 읽어드렸으니까 이제 남편의 일기를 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통역하시는 집사님께 좀 죄송합니다. 시 일기 이런 거 통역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원고라도 좀 빨리 주지. 제가 새벽에 원고를 보내서 정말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예배가 마치면 여러분들이 좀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통역 부스에서 우리 집사님이 아마 땀을 뻘뻘 흘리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남편의 일기, 땡땡월 땡땡일. 아내가 애를 보라고 해서 열심히 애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다가 아내에게 머리통을 맞았다. 너무 아프다. 땡땡월 땡땡일. 아내가 빨래를 개주라고 해서 개한테 빨래를 다 주었다가 아내한테 복날의 개처럼 두드려 맞았다. 땡땡월 땡땡일. 아내가 세탁기를 돌리라고 해서 있는 힘을 다해서 세탁기를 빙빙 돌리고 세 바퀴쯤 돌렸는데 아내에게서 행주가 날아왔다. 그래도 행주는 아프지 않아서 행복했다. 땡땡월 땡땡일. 아내가 커튼을 치라고 해서 커튼을 툭툭 계속 치고 있는데 아내가 손톱으로 얼굴을 할퀴었다. 왜 할퀴는지 모르지만 아마 사랑의 표현인가 보다. 아주 즐거운 하루였다. 땡땡월 땡땡일. 아내가 분유를 타라고 했다. 그래서 이건 좀 힘든 부탁이긴 하지만 사랑하는 아내의 부탁이므로 열심히 힘을 다해 분유통 위에 앉아서 끼랴끼랴 열심히 탔다. 그러고 있는데 아내가 내게 걸레를 던졌다. 땡땡월 땡땡일. 아침에 일찍 회사를 가는데 아내가 문 닫고 나가라고 했다. 그래서 일단 문을 닫은 다음에 나가려고 시도해 보았다. 그런데 아무리 애써도 밖으로 나갈 수 없었다. 삼십 분을 헤매고 있다가 아내에게 엉덩이를 발로 채워서 밖으로 나왔다. 여러분, 이 남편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아내가 하는 말을 도대체 알아듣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아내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남편은 그 모든 얘기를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사실 예수님과 나 사이에 있었던 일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셔도 우리는 제대로 듣지 못해서, 주님은 보여주셔도 우리는 제대로 보지 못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오라고 해도 우리가 제대로 걷지 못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고통을 말하라고 해도 제대로 우리 입을 열어 말하지 못해서, 그 죄의 저주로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걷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던 저와 여러분이 귀머거리, 장님, 앉은뱅이, 벙어리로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죄의 결과 속에서 우리는 이 땅에서 얻어터지고 찔리고 괴로워하고 살다가 결국 사망이라고 하는 궁극적인 저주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것이 우리의 운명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 어떤 일입니까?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이처럼 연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귀와 눈과 다리와 입이 있어도 귀머거리, 장님, 앉은뱅이, 벙어리로 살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여러분을 온전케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치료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영혼육이 병든 나를 건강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의 저주를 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의 속박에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셨습니다. 나를 천국의 상속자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 모두를 온전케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이것이 우리 모두를 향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온전케 하셨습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하셨습니다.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일어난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의 치료자, 우리의 구원자, 죄와 저주를 이기신 승리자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를 믿었다면 예수님과 나의 관계에서 그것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병자인 우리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인인 우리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축복 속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는 마태와 같은 죄인으로 사탄에게 참수를 받으며 살던 우리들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이 놀라운 일들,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나를 부르셨습니다. 내 이름을 정확하게 알고 내 모든 상황 속에서 정확하게 나를 찍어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죄인인 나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부족하고 미련하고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걷지 못하고 입을 열어 말하지 못하던 나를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치 의사가 우리를 수술하듯이 그렇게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과 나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베풀어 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 부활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축복 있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예수님과 나 사이에 있었던 이 복된 일들을 기억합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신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합니다. 주님, 오늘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성찬을 나누는 가운데 이 귀한 은혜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임재 가운데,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깊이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말로 깨달으시는 부분이 아니고 성령께서 알게 하시는 부분이시오니 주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속에 커다란 울림으로 지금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 감사드립니다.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